하연이? 아휴, 여자가 다리 함부로 이렇게 벌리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. 그래. 그리고 배도 아파. 이렇게 배 까고 자면. 간식을 지금 지키는 거야, 마는 거야? 응? 혀는 나온 거 같은데. 자는, 혀가 말랐어? 지키는 거야, 뭐야? 엄마 손 대도 돼? 어, 어, 힘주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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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미안해. 어, 미안, 미안, 미안. 먹어? 아, 빨리 먹어. 지금 몇, 몇 시간째야, 지금. 혀가 말랐잖아, 이거 봐. 혀가 안 움직여. 너 혀가 안 움직인다고. 어떡할 거야, 이거. 응?